안녕하세요.
네.
어서 와요.
<clears throat> 자, 이름,
저 이아정입니다.
몇 살,
서른일곱 뱀띠예요.
뭐해?
회사원이에요.
그래.
무슨 고민 때문에?
이제 아, 제가 신혼여행 때 이제 다녀와서 이혼을 했는데, 다녀와서 이혼을 했는데,
<laughs> 제가, 제가, 제가 신혼여행 갔다가
많아.
어, 그럼 많이 의외로 많다며.
이 케이스가 엄청 많아.
괜찮아?
아니요, 안 괜찮아요. <laughs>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좀 번아웃이 되고 인생이 좀 실패했다는 느낌을 자꾸 받게 되니까 무기력하고 그런 것 같아요.
음.
어떻게 만났어?
어, 이십 대 중반에 그 소, 친구 소개팅으로 만났어요.
음, 남자 뭐 하는 사람이야?
남자는 공무원이었어요.
공무원.
네.
그래서 총 만난 기간이 어느 정도 돼?
기간은 한, 한 오 년 정도로.
꽤 오래되겠네. 어.
근데 이제 저희가 한 열 번 넘게 헤어졌거든요. 열 번 넘게 헤어졌거든요. 근데 이 년 전에 상대방한테 연락이 와서 결혼을 이제 진행하게 됐어요.
오 년 사귀었는데 중간에 뭐 헤어졌다 다시 만나고 어쩌고 뭐 해가지고 결혼까지 이제 갔어.
<laughs> 네. 네.
갔는데 근데 결혼식 했으면 기분이 좋았을 거 아니야?
네. 어, 결혼식 당일날도 싸웠어요.
왜, 왜? 왜, 왜?
그냥 서로 뭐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. 그냥, 그냥 쳐다만 봐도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서.
뭐가 마음에 안 들어? 결혼 뭐 준비하면서 문제가 있었나?
시댁 아버님께서 퇴직을 앞두고 계셨고, 그러면서 이제 결혼을 급하게 한 달 정도 만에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 근데 거기서 트러블이 좀 많이 생겼고.
예, 사소한 걸로 막 서운한 것도 있고 한 달 준비하면서 살도 못 빼고 피부 관리도 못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어, 어. 신혼여행 어디로 갔어?
발리요.
발리.
발리에서 생긴 일이네. 어?
왜, 왜 갔다 와서 뭔 일이 있었어, 발리에서?
뭐 특별하게 막 그런 건 없었는데 사소한 걸로 자꾸 싸우고 어, 그런 이세 가치관 이런 것도 좀 사실 안 맞았기도 했고 뭐 담배 문제로도 싸우고 그런 좀
뭘로? 어.
담배를 많이 태웠어?
네, 서서히 끊으라 했는데 그게 잘 안 됐나 봐요. 네.
음, 같이 피지 그랬어.
그럴 거 그랬어요. <laughs>
<laughs> 이해돼, 이해돼.
근데 아이는 뭐, 무슨 얘기야, 아이가?
어, 그럼 뭐.
아, 이제 이세를 계획하고 있고 전 두 명이 더 낳고 싶은데 나이가 올해 이제 서른일곱이고 상대방은 이제 이세 계획이 막 없고 한, 한 명?
어, 어, 어.
이렇게 막 낳을까 말까 이 정도고.
근데 그게 그렇게까지 크게 뭐 상대가 안 낳겠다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 어, 충분히 뭐 서로 조율이 가능할 것 같은데 왜 그렇게.
네. 서로 양보를 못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신혼여행 때 서로 따로 잤거든요. 따로 잤거든요.
아니 그럼 방을 따로 잡고.
이제 방은 따로 이제 있진 않았고 그냥 각자 이렇게
어.
한 명은 방에서 한 명 거실에서 뭐 이런 식으로 잔 거야?
그냥 침대에서 같이 잤는데 아무런 그런 게 없었어요.
아, 진짜로?
낮엔 뭐 했어 그럼 신혼여행?
이제 조식도 사실 혼자 먹었고 이제 서로 싸우면서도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한 공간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패키지대로, 예, 프로, 예, 프로그램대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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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프로그램대로, 패키지
돌아다니고,
예,
프로그램대로.
어,
마사지도 받고
어.
며칠 있었어?
돌아다니고 사박 오일이요.
<laughs> 그래도 다행이네.
네.
그렇게 길지 않아가지고.
네.
그러니까 사박 오일 동안 서로 한마디도 안 하고 계속 싸우고 있다가
어.
음.
한국에 와서 누가 이혼하자고 그랬어?
아니요, 거기서 이제 싸웠다가 다시 또 화해하는 것 같았는데 또 싸웠다가 계속 반복하다가 부부 상담 이런 것도 초창기에 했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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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예, 예.
아, 그래?
이제, 이제 마지막으로 경주 여행을 갔었는데 거기서도 서로 또 싸우고 하다가 결국에 이제 이혼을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.
어.
그것도 좋아지려고 간 여행일 거 아니야.
네, 근데 그게 안 됐어요.
어.
그러면 갔다 와서 얼마나 있다가 완전히 헤어진 거야?
한 두 달, 세 달 정도 이제 됐었던 것 같아요.
저기 혼인신고는 했어?
아, 혼인신고도 안 했고 이세도 없어요.
어.
그냥 여행 갔다가 그냥 <laughs> 온 거네.
어.
그러면 결혼식은 뭐 하긴 했지만, 어.
아니 잔치, 잔치 한번 하고 <laughs> 잔치 한번 하고 그냥 여행 갔는데 뭐 별일 없었고 그냥 서로 뭐 싸우다가 온 거네.
잔치 한번 하고, 아, 그거는 괜찮아. 어.
맞아.
이 두 사람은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그냥 서로 사람이 싫었네.
싫어, 싫어진 거 어느 순간 합의가 안 될 만큼, 아, 얘랑은 진짜 얘기가 안 통하는구나. 이 인간이랑은 서로 그렇게 된 거야. 야, 야, 나도 똑같아. 너만 그런 거 아니야.
음, 음, 맞아요.
막 그런 가정들이 있었던 거지. 어.
맞아.
아, 근데 어떤 스타일이야 남편은?
아, 그래도 잘해줄 땐 또 잘해주고 또 좋았어요.
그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결혼까지 하지. 어.
오 년을 사귀었어.
네. 네.
심지어 오 년 넘게.
네.
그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건 대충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.
네.
근데 뭐 갑자기 바뀐 건 아니잖아.
네.
그렇다면 똑같이 그냥 원래 그 사람이었다라고 하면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?
네. 그냥, 그냥 마음이 조급했던 것 같아요. 주변 친구들도 다 결혼하고 이세 낳고 하는데 나이가 있다 보니까 빨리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커서 그때 판단력이 좀 흐렸던 것 같아요.
음, 그렇지 뭐 결혼이라는 게 어.
급하게 하다 보니까.
쑥쑥쑥쑥 이렇게 하나 보면 되나 보다 하고 하고
네, 음,
어찌됐든 뭐 그 사람하고는 그렇게 헤어졌고, 근데 이제 그 일 때문에 아직까지도 좀 여러 가지 뭐 스트레스를 받고.
맞아.
남자친구 만나기도 그렇고.
네, 지인들이 소개팅을 몇 번 해줬는데도 자꾸 제가 방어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제가 돌싱이라는 이유로 자꾸
음.
너 돌싱 아니야.
돌싱 아니야.
그래도 결혼,
너 혼인신고를 안 했잖아.
누가
그래도, 그래도 신혼여행 갔다 왔고 결혼식도 했기 때문에.
왜 신혼여행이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냥 여행 간 거지.
누가 알아?
야, 연인끼리 여행 갔다 온 거지.
야, 그거 너 누가 알아?
누가 알아? 무슨 너네 결혼식 장면이 뭐 전국으로 생중계됐어? 그러지 마. 자꾸 그런 거를 내 안에 넣지 마.
네.
바보처럼. 아정아, 네 인생 다시 행복하게. 서른일곱 많은 나이 아니야. 왜 자꾸 나한테 난 나이 많아, 난 불행한 여자야, 용기 갖지 않고 왜 자꾸 거기에 너를 가둬.
너 내가 보니까 지금 우리 저기 아정이가 아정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많이 예민한 것 같은데, 자, 잘 들어.
그러지 마. 어. 야, 아유, 진짜 속상하다. 아유, 속상하지 뭐.
오늘 잘 왔어. 어?
네.
물론 뭐 식도 하고 뭐 신혼여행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뭐 엄밀히 따지면 결혼을 한 건 결혼한 건데, 근데 그거를 뭐 속이란 얘기는 아니야.
네.
다만 진짜 누군가 나중에 너를 좋아하는 사람이 마-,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 때가 되면 음, 사실 저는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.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면, 근데 그 사람이 진짜 너를 너무 마음에 들고 좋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정도는 개의치 않을 거야.
네. 음, 아.
근데 대신 그 사람이 너를 진짜 좋아할 수 있게끔 네가 또 그 사람한테 잘하고, 잘해야 되는데 뭘 잘해야 돼? 내가 너 지금 관상 보니까 굉장히 예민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스타일이지.
<laughs> 맞아요.
어?
네, 맞아요.
물론 그 결혼했던 사람도 뭐 너한테 일도 양보 안 했겠지. 내가 볼 때 너도 그랬을 거야.
맞아요.
그런 식이면 그 사람 아니라 어, 그 누가 와도 못 견뎌.
한 번 네가 경험했잖아.
네.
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? 마음을 넓게 가져. 너 이제 서른일곱, 너 아까 자꾸 나이 얘기했지?
네.
어?
네. 내 나이가 올해 이제 서른일곱이고 나이가 있다 보니까 빨리.
나이가 들수록 네 마음이 여유가 있고 넓어져야 돼. 이해했어?
네, 이해했어요.
이제부터 자신 있게 당당하게 마음을 넓게 가지면 틀림없이 좋은 사람이 올 거야.
네. 네. 당당하게. 네.
그래. 그 사람한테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아정이 인생도 다행이라고 생각해.
네.
연애든 사랑이든 한번 금 같은 건 절대 떼어지지가 않아.
음.
그렇게 헤어지는 법을 알기 때문에 결혼하고도 쉽게 헤어질 수 있었던 거야.
네. 맞아요.
이해되지?
네, 이해됐어요.
경주에서 잘 돼가지고 애기라도 들어서서 애라도 낳았다고 생각해봐봐.
아우.
이거, 이게 말로 최악인 거야.
아.
선녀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은 그런 생각 다 버려.
음.
아정아 운동도 하고 이럴 때일수록 날 괴롭혀.
네.
더 건강해지고 더 젊어지려고 노력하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 생기면 예쁜 사랑할 수 있어.
아. 네.
이거 봐봐. 이제 뭔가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아.
와. <laughs>
정말 축하받을 일이 곧 있을 거야. 그러니까 헤어진 사람도 너무 미워하지 말고 각자의 길에서 서로 응원해주고 앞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꼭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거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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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급하지 마라. 어.
맞아요.
다 이 시간부터 문 나가면 다 잊고.
그래. 어,
네.
행복해요.
행복해.
어.
음.
감사합니다.
예, 화이팅.
네. 이렇게 보살님 만나서 조언도 받고 그래도 앞으로 더 인생을 더 열심히 헤쳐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보살님들 오늘 조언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. 이아정.
궁금하면 물어보살, 무엇이든 물어보살. 궁금하면 물어보살, 무엇이든 물어보살.